내압 천 볼트, 정전용량 일 마이크로패럿, 내압 칠백오십에 정전용량 이 마이크로패럿, 내압 오백에 정전용량 오 마이크로패럿인 콘덴서 세 개를 직렬로 접속하고 인가 전압을 서서히 높이면 최초로 파괴되는 콘덴서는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어, 직렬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얘는 일 마이크로패럿이고요. 얘는 이 마이크로패럿, 얘는 오 마이크로패럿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얘네들에 대한 내압이 얘는 천, 그리고 얘는 칠백오십, 얘는 오백 이렇게 돼 있나요? 얘는 C고 얘는 V예요. 그럼 우리 전하량 Q라고 하는 것은 C, V죠. 그럼 Q는 얘랑 얘랑 곱하면 돼요. 얘는 천, 얘는 천오백, 얘는 이천오백 이렇게 돼요. 그죠? 뭐가? 전하량 Q가. 즉, 즉 저장되는 전하량이 최대 얘는 천, 얘는 천오백, 얘는 이천오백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직렬에서는 뭐가 같아요? Q가 같아요. 얘도 Q, 얘도 Q, 얘도 Q. 그럼 전압을 서서히 증가시키면 Q가 가장 작은 얘가 제일 먼저 파괴가 되겠죠. 천보다 넘어가게 되면. 그래서 일 마이크로패럿 정전 용량이 가장 먼저 파괴가 됩니다.